관재수가 드는 달이 있어요. 사고 그리고 몸수, 몸을 다치는 달 조심해라 라고 말씀드려요. 투자하세요 라고 하고 싶어. 그 달에.
선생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이번 주제는 용띠 월별 운세 부탁드릴게요.
네. 용띠 분들, 쥐띠 분들처럼 원숭이띠 분들처럼 삼재가 나가는 해예요. 더군다나 나가는 해다 보니까 건강이 굉장히 많이 표현이 좀 많이 붙죠. 조심해라. 24년도는 특히나 아주 많이 조심하세요 라고 말씀드려요. 월별로 말씀드리자면 2월달, 7월달 사고 그리고 내 몸을 나도 모르게 넘어졌을 때 몸수, 다친다. 몸을 다치는 달 조심해라 라고 말씀드려요. 특히나 나이대는 40대, 60대 분들 조심해야 되는 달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, 나머지 용띠분들도 마찬가지예요. 방금 말씀드린 그 달들 특히나 조심하셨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한 가지 더 이제 조심해야 되는 달이 있다면 관재수가 드는 달이 있어요. 용띠분들 중에 나이대로 보면요, 60대 분들하고 20대 분들, 20대 분들 관재수가 들 일이 뭐가 있겠어. 근데 뭔가 내가 사고를 친다거나 문제가 엮인 거겠지 않을까 싶어요. 경찰서 갈 일 없게 조금 조심하셨으면, 몸을 사렸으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려요. 용띠분들 고집 세요. 아시겠지만 그만큼 내가 낸데 잘난 척하다가 큰 코 다친다라는 거. 좋은 것도 말씀드려야 행복하지 않을까 싶어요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좋은 달 뽑아드리자면 4월달 그리고 8월달 금전 운이 상승합니다. 그래서 투자하세요 라고 하고 싶어. 그 달에. 다만 치고 빼고 좀 잘하셨으면 좋겠어요. 그 달에는. 내가 어떻게 이 시간 이렇게 했느냐에 따라서 금전운이 많이 상승해요.
단타의 달인가요?
네, 적극적으로 아주 많이. <laughs> 30대 분들 잘할 수 있어요. 머리 회전율이 굉장히 똑똑하신 분들이라서 잘할 수 있고, 40대 분들 나도 잘할 수 있는데 40대 분들보다 30대 분들 운이 더 좋아요. 하지만 그래서 30대 분들 적극적으로 투자하는 거 주식 4월달, 8월달입니다. 한번 해보세요. 운이 상승합니다. 전체적인 우리 용띠분들 총평을 하자면 관재수 건강 많이 해치면서 삼재가 나가요. 운동도 하시고 좋은 것도 드시고 쉴 때는 제발 푹 쉬세요. 뭐 해야지 뭐 해야지 고민만 하다가 쉬는 것도 놓치고 일도 놓치고 금전도 놓칩니다. 모두 24년도 대박 나세요.